안녕하세요. 병원 없는 세상을 꿈꾸는 병원장, 자연치유 건강법을 전하는 김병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몸에 독소가 어떻게 쌓여서 병이 되는지 그 놀라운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료를 하면서 정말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원장님, 어제까지는 멀쩡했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요. 어느 날 갑자기 암 진단을 받았어요. 정말 안타까운 순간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병은 정말 갑자기 찾아오는 걸까요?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병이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늘 독소 축적의 5단계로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 몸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그 증상을 보이고 있었다는 것이죠. 마치 화산이 폭발하기 전에 수많은 전조 증상이 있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신호들을 무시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린 거예요. 오늘은 이 독소 축적의 5단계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 몸이 어떻게 병들어가는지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과잉입니다. 이것은 모든 질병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 사람들은 정말 많이 먹습니다. 아침에 든든하게 먹고, 점심에 배부르게 먹고, 저녁에 또 과식하고, 거기에 간식까지 더해서 야식까지 먹어요. 그뿐만 아니라 자극적인 음식, 기름진 음식, 단 음식들을 계속해서 섭취합니다. 결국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과잉 에너지가 쌓이게 되는 거예요. 이때 우리 몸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위장은 과부하가 걸리기 시작하고, 간은 해독 작업에 과로하게 되고, 신장은 노폐물 배출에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단계에서는 아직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해요. 그냥 조금 배가 더부룩하거나 피곤한 정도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신호를 무시하고 넘어갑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정체입니다. 과잉으로 들어온 음식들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우리 몸 곳곳에 쌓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소화기관에는 소화되지 않은 음식 찌꺼기들이 쌓이고, 림프계에는 노폐물이 정체되기 시작하고, 간에는 독소들이 축적되고, 신장에도 걸러내지 못한 노폐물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우리 몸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해요. 몸이 무거워지고 얼굴과 손발이 붓기 시작하고 만성적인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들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집중력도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증상들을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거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넘겨버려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놓치는 중요한 신호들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산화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가 시작되는 단계예요. 우리 몸에 쌓인 노폐물들이 산화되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해서 썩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치 사과가 공기에 노출되면 갈색으로 변하면서 썩는 것처럼 우리 몸 안의 독소들도 산화되면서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혈관, 장기, 세포 수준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죠. 2단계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은 훨씬 뚜렷해집니다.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하고 여드름이나 아토피 같은 피부 질환이 나타나요. 만성적인 피로는 더욱 심해지고 위장에는 염증이 생겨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자주 발생합니다. 관절이 아프기 시작하고 두통이 자주 생기고 알레르기 반응도 나타날 수 있어요. 이때부터는 혈액검사나 다른 검사에서도 이상 수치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간 수치가 높아지고 혈당이나 혈압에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해요. 네 번째 단계는 염증의 고착화입니다. 이제 정말 심각한 단계로 접어듭니다. 3단계에서 산화된 독소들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자극해서 지속적인 염증을 유발하기 시작해요. 이때부터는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지 못하고 염증이 만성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치 상처가 아물지 않고 계속 곪는 것과 같은 상태가 됩니다. 2단계에서는 본격적인 질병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관절염이 생기고 아토피나 건선 같은 만성 피부 질환이 발생하고 위염이나 장염이 만성화됩니다. 또한 당뇨나 고혈압 같은 대사성 질환들도 이 시기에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때의 특징은 병원에서 약을 먹어도 완전히 낫지 않고 계속 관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근본 원인인 독소 축적은 그대로 두고 증상만 억누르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변성입니다. 이것은 가장 심각한 단계로 우리 몸의 세포들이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변성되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면역 세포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고 정상 세포들이 변이를 일으켜서 암세포로 변하거나 면역 세포들이 자신의 몸을 공격하는 자가 면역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하기도 해요. 2단계에 이르면 생명을 위협하는 중대한 질병들이 나타납니다. 암, 루푸스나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자가 면역 질환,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들이 바로 2단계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병을 갑자기 생긴 불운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수년에서 수십 년에 걸쳐 진행된 독소 축적의 마지막 결과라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이 몇 년 혹은 몇십 년에 걸쳐서 정말 조용히 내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병이 어느 날 뚝 하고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미처 눈치채지 못하는 수많은 신호들을 무시하거나 억누르고 살아온 삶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모든 독소 축적의 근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먹는 음식과 먹는 방식에 있습니다. 특히 음식과 관련된 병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결국 병의 시작은 더 많이 먹는 데서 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를 풍요의 병이라 그러는데 우리가 덜 먹어야 하는데 오히려 더 먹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현대인들의 식습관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많이 먹는 것도 문제지만 그것보다는 영양의 밸런스 균형이 무너진 것들을 많이 섭취한다는 데서 시작한다고 봐야 돼요. 이를 영양 불균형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영양소라고 하면 보통 5가지를 얘기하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그런데 실제적으로 우리한테 필요한 에너지를 만드는 것 중에서 5가지 이외에 4가지를 더 추가해야 돼요. 여섯 번째 영양소는 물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영양소는 식이섬유고요. 여덟 번째 영양소는 파이토케미칼, 즉 항산화 물질을 만들어내는 식품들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영양소는 식이효소, 살아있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9가지 영양소가 균형 잡혀있는 식생활을 해야 하는데 이게 불균형이 일어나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너무 많은데 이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우리 몸 안에서 건강하게 에너지로 만들어주는 부가 영양소를 많이 먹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가 영양소는 딱 정해져 있어요. 생채소와 생과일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줄이고 너무 정제된 인스턴트 식품을 포함해서 정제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 지방조차도 정제된 것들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에너지 밸런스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에 현대인들에게 병이 많이 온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풍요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풍요 속의 빈곤이에요. 풍요롭기는 한데 영양소 밸런스가 무너지는 빈곤병이 같이 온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풍요병들이 암, 당뇨 등이고 빈곤병의 대표는 결핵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결핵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는 과거에 많았던 병인데 이런 현상들은 바로 풍요 속의 빈곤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독소 축적의 악순환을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소식과 간헐적 단식입니다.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좋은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밥은 많이 먹어야 힘이 난다, 새끼 꼬박꼬박 잘 챙겨 먹어야 건강하다고 했지만 요즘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하루 두 끼가 좋다. 간헐적 단식이 몸을 살린다. 적게 먹는 것이 장수의 비결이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살잖아요. 결국 풍요병이라는 것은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잖아요. 현대인들은 거의 풍요병을 앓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먹는 것을 찾는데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덜 먹는 법을 까맣게 잊고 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나타나는 병들이 당뇨, 고혈압, 비만, 고지혈증인 4대 대사증후군입니다. 거기에 지방간, 관절염, 심지어 암까지 현대인 대부분의 질병은 다 풍요병입니다. 즉, 많이 먹어서 오는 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뭔가를 더 먹고 뭔가를 보충하는 것이 아니라 조절과 절제, 그리고 소식입니다. 소식은 병을 개선해 줄 뿐만 아니라 최고의 예방의학이라는 거예요. 서양의학에서도 소식에 대한 의학적 연구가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버드 의대 영양학 강의에서도 소식이 최고의 치료제라고 소개하면서 5가지 과학적 근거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소식이 세포 재생과 노화 방지에 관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식 섭취를 줄이게 되면 우리 몸의 자가포식, 오토파지 작용이 활성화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세포 스스로가 손상된 부분들을 청소도 하고 새롭게 회복도 하는 기능을 하는 게 자가포식인데요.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박사의 연구에서도 적게 먹으면 세포 스스로가 자연 청소 시스템이 작동한다는 오토파지 기전을 증명해냈어요. 이것이 바로 독소 축적의 1단계부터 5단계까지의 과정을 역행시킬 수 있는 강력한 메커니즘입니다. 두 번째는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한다는 겁니다. 요즘 병들이 대부분 당독 때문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덜 먹으면 당독소도 줄고 혈당이 안정되고 당뇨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당뇨 전 단계이거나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에게는 소식이 최고의 생활치료법입니다. 세 번째는 염증과 부종이 줄어든다고 해요. 과식은 염증을 만듭니다. 소식은 그 반대로 작용해서 염증 수치를 낮춘다는 거예요. 과잉 영양은 만성염증의 불소식의 역할을 합니다. 소식을 하게 되면 대식세포의 과민 반응이 줄어들고 체내 염증 지표인 CRP가 낮아진다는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내 얼굴이 붓는다, 관절이 뻐근하다, 몸이 무겁다 이런 느끼는 분들은 소식 며칠만 해도 그 느낌이 확 바뀝니다. 네 번째는 간과 장이 본래 기능을 회복하고 면역력이 살아난다는 연구 결과들이에요. 간은 매일 해독과 에너지 대사를 담당하잖아요. 지속적인 과식은 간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런데 소식을 하면 간이 여유를 갖고 지방간이 개선되고 해독력이 증가됩니다. 또한 장은 음식이 줄어야 휴식과 복구의 시간이 가능해요. 장의 부담을 덜어주면 면역세포의 70%가 장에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지면 전신 면역력이 살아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수명 연장 효과인데요. 칼로리 제한 식단을 적용한 동물 실험에서 평균 수명이 20에서 30% 정도 늘어난다는 연구예요. 소식은 단식처럼 힘들지 않지만 평생 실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일 한두 숟가락 덜 먹는 것만으로도, 매일 한 끼를 소식 위주로만 먹는 것만으로도 몸은 놀랍도록 빠르게 반응합니다. 실제로 임상에서 보면 소식을 하면 첫 번째 몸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게 단순히 살이 빠진다는 차원을 넘어서 깊숙한 곳에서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무슨 변화냐면 소화가 정말 쉬워집니다. 소화가 편해져요. 속이 편해진다는 얘기죠. 음식량이 줄면 위장이 쉬는 시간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산이 역류한다든가 역류성식도염 같은 것들, 또 더부룩함, 가스참 이런 증상들이 상당히 개선되고 줄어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식하니까 속이 많이 편해졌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는 거죠. 소식은 단지 먹는 양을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에게 회복의 시간을 주는 깊은 휴식을 주는 거죠. 위장이 쉬게 되면 머리가 맑아지고, 간이 쉬게 되면 해독력이 살아나게 되고, 세포가 쉬게 되면 면역과 재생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먹는 걸 줄였을 뿐인데 몸 전체가 가벼워집니다. 바로 이 경험이 소식의 진짜 힘입니다. 건강은 더 먹는 데 있지 않고 덜 먹는 데 있습니다. 오늘 1부에서는 독소 축적의 5단계 과정과 그 해결책으로서의 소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2부에서는 구체적인 간헐적 단식 실천 방법과 제가 20년간 경험한 실제 사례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지 이외에 4가지를 더 추가해야 돼요. 여섯 번째 영양소는 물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영양소는 식이섬유고요. 여덟 번째 영양소는 파이토케미칼, 즉 항산화 물질을 만들어내는 식품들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영양소는 식이효소, 살아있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9가지 영양소가 균형 잡혀있는 식생활을 해야 하는데 이게 불균형이 일어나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너무 많은데 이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우리 몸 안에서 건강하게 에너지로 만들어주는 부가 영양소를 많이 먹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가 영양소는 딱 정해져 있어요. 생채소와 생과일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줄이고 너무 정제된 인스턴트 식품을 포함해서 정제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 지방조차도 정제된 것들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에너지 밸런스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에 현대인들에게 병이 많이 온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풍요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풍요 속의 빈곤이에요. 풍요롭기는 한데 영양소 밸런스가 무너지는 빈곤병이 같이 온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풍요병들이 암, 당뇨 등이고 빈곤병의 대표는 결핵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결핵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는 과거에 맞았던 병인데 이런 현상들은 바로 풍요 속의 빈곤 때문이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음식의 밸런스 균형을 맞추는 것. 9가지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우리 식생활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좋을까요?
답은 정말 간단하죠. 옛날부터 병은 입으로 들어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식으로 생긴 병을 의학적으로 나눌 때는 두 가지로 나눠야 돼요. 하나는 풍요병, 다른 하나는 빈곤병입니다. 예전에는 밥은 많이 먹어야 힘이 난다, 새끼 꼬박꼬박 잘 챙겨 먹어야 건강하다고 했지만 요즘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하루 두 끼가 좋다, 간헐적 단식이 몸을 살린다, 적게 먹는 것이 장수의 비결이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살잖아요. 결국 풍요병이라는 것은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잖아요. 현대인들은 거의 풍요병을 앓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먹는 것을 찾는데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덜 먹는 법을 까맣게 잊고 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나타나는 병들이 당뇨, 고혈압, 비만, 고지혈증인 4대 대사증후군입니다. 거기에 지방간, 관절염, 심지어 암까지 현대인 대부분의 질병은 다 풍요병입니다. 즉, 많이 먹어서 오는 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뭔가를 더 먹고 뭔가를 보충하는 것이 아니라 조절과 절제, 그리고 소식입니다. 소식은 병을 개선해 줄 뿐만 아니라 최고의 예방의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 알면서도 계속해서 과식을 하게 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사실 우리 대부분은 배고파서가 아니라 습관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먹고 있는 거예요. 배가 고프지 않아도 먹고, 영양제라고 또 먹고, 시간이 됐으니까 먹고, 스트레스 받아서도 심지어는 먹어요. 이런 비자연적인 식사 습관이 결국 우리 몸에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우리 몸의 위장 기능이 떨어져요. 대사율도 낮아지기 때문에 예전처럼 먹으면 몸이 감당을 못합니다. 결국 붓고 쌓이고 아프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서양 의학에서도 소식에 대한 의학적 연구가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버드 의대 영양학 강의에서도 소식이 최고의 치료제라고 소개하면서 5가지 과학적 근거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소식이 세포 재생과 노화 방지에 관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식 섭취를 줄이게 되면 우리 몸의 자가포식, 오토파지 작용이 활성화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세포 스스로가 손상된 부분들을 청소도 하고 새롭게 회복도 하는 기능을 하는 게 자가포식인데요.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박사의 연구에서도 적게 먹으면 세포 스스로가 자연 청소 시스템이 작동한다는 오토파지 기전을 증명해냈어요. 두 번째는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한다는 겁니다. 요즘 병들이 대부분 당독 때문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덜 먹으면 당독소도 줄고 혈당이 안정되고 당뇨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당뇨 전 단계이거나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에게는 소식이 최고의 생활치료법입니다. 세 번째는 염증과 부종이 줄어든다고 해요. 과식은 염증을 만듭니다. 소식은 그 반대로 작용해서 염증 수치를 낮춘다는 거예요. 과잉 영양은 만성염증의 불소식의 역할을 합니다. 소식을 하게 되면 대식세포의 과민 반응이 줄어들고 체내 염증 지표인 CRP가 낮아진다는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내 얼굴이 붓는다, 관절이 뻐근하다, 몸이 무겁다 이런 느끼는 분들은 소식 며칠만 해도 그 느낌이 확 바뀝니다. 네 번째는 간과 장이 본래 기능을 회복하고 면역력이 살아난다는 연구 결과들이에요. 간은 매일 해독과 에너지 대사를 담당하잖아요. 지속적인 과식은 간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런데 소식을 하면 간이 여유를 갖고 지방간이 개선되고 해독력이 증가됩니다. 또한 장은 음식이 줄어야 휴식과 복구의 시간이 가능해요. 장의 부담을 덜어주면 면역세포의 70%가 장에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지면 전신 면역력이 살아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수명 연장 효과인데요. 칼로리 제한 식단을 적용한 동물 실험에서 평균 수명이 20에서 30% 정도 늘어난다는 연구예요. 소식은 단식처럼 힘들지 않지만 평생 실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일 한두 숟가락 덜 먹는 것만으로도, 매일 한 끼를 소식 위주로만 먹는 것만으로도 몸은 놀랍도록 빠르게 반응합니다. 실제로 임상에서 보면 소식을 하면 첫 번째 몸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게 단순히 살이 빠진다는 차원을 넘어서 깊숙한 곳에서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무슨 변화냐면 소화가 정말 쉬워집니다. 소화가 편해져요. 속이 편해진다는 얘기죠. 음식량이 줄면 위장이 쉬는 시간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산이 역류한다든가 역류성식도염 같은 것들, 또 더부룩함, 가스참 이런 증상들이 상당히 개선되고 줄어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식하니까 속이 많이 편해졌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는 거죠. 소식은 단지 먹는 양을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에게 회복의 시간을 주는 깊은 휴식을 주는 거죠. 위장이 쉬게 되면 머리가 맑아지고, 간이 쉬게 되면 해독력이 살아나게 되고, 세포가 쉬게 되면 면역과 재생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먹는 걸 줄였을 뿐인데 몸 전체가 가벼워집니다. 바로 이 경험이 소식의 진짜 힘입니다. 건강은 더 먹는 데 있지 않고 덜 먹는 데 있습니다. 오늘 1부에서는 간헐적 단식과 소식의 이론적 배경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2부에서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과 제가 20년간 경험한 실제 사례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